1번 보겠습니다. 식품에 존재하는 유기물질을 고온으로 가열할 때 단백질이나 지방이 분해되어 생기는 유해물질은 어류라든지 육류 이런 단백질 식품이 탈 때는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벤조피렌이 그 다환방향족 탄화수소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벤조피렌은 숯불에 구운 소고기라든지 여러분 그 탄 고기 먹으면 암 걸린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이 실제로 벤조피렌이라고 하는 발암물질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가열로 검게 탄 식품이라든지 또 커피 원두를 고온에서 로스팅할 경우에도 벤조피렌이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답은 2번의 다환방향족 탄화수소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N니트로소아민도 잘 나오는데요. 니트로소아민은 육가공품의 발색제 사용으로 인한 아민과의 반응 생성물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육가공품의 발색제라고 하면은 여러분 발색제 종류로는 저희 아질산염, 아질산 나트륨 이런 것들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발색제를 함유한 가공품이 몸에 들어왔을 때 이제 위 속에서 발암물질인 니트로소아민이 형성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니트로소아민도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와 같이 잘 나옵니다. 좀 기억해 두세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식품의 위생과 관련된 곰팡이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단 곰팡이는 여러분 곡류라든지 빵 이러한 건조식품에서 또는 습한 환경에서 번식합니다. 그래서 1번 보기 보면 이제 건조식품을 잘 변질시킨다, 맞는 말이겠죠. 2번에 대부분 생육에 산소를 요구하는 호기성 미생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곰팡이와 효모는 생육에 산소를 요구하는 호기성 미생물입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3번 곰팡이 독을 생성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독소, 마이코톡신 같이 알아두시면 좋고요. 또 4번에 미생물이 발육 증식할 때는 수분이 필요한데 생육에 필요한 수분량은 세균, 효모, 곰팡이 순입니다. 따라서 생육 속도는 세균이 가장 빠르죠. 빠르기 때문에 생육 속도가 세균에 비하여 빠르다가 아니고요. 곰팡이는 세균에 비하여 느리다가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틀린 것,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답은 4번 해주시면 됩니다.
3번 볼게요. 다음 중 대장균의 최적 증식 온도 범위는, 사실 이건 이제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대장균의 최적 증식 온도는 따뜻한 온도예요. 30도에서 40도가 정답이고요. 대장균의 특징 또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대장균은 식품이나 수질의 분변 오염 지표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위생 지표 세균을 골라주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대장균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4번 모든 미생물을 제거하여 무균 상태로 하는 조작은? 이라고 물어봤는데요. 일단 모든 미생물을 제거한다에 밑줄 그을 수 있고요. 이 말은 모든 미생물의 영양세포와 포자를 멸종, 그러니까 사멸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답은 그렇죠. 3번 멸균입니다. 연결된 문제로는 이제 소독력의 크기를 많이 물어보는데요. 여기 보기에서 보면은 멸균이 가장 살균력이 강하고요. 그 다음 살균, 소독, 여기 보기엔 없지만 방부 순입니다. 그래서 방부라고 하는 거는 균 죽이진 않아요. 균을 죽이지는 않고 미생물을 억제해서 부패라든지 이런 발효를 정지, 그러니까 방지하는 거예요. 부패를 정지만 시키는 게 방부입니다. 따라서 혹시 소독력의 크기를 물어본다고 하면은 멸균, 살균, 소독, 방부 이렇게 순서 되니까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5번 볼게요. 60도에서 30분간 가열하면 식품 안전에 위해가 되지 않는 세균은, 즉 가열했을 때 죽는 균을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번 살모넬라고요. 이 살모넬라는 육류라든지 달걀과 같은 식품에서 많이 발견되는데요. 이 살모넬라는 60도에서 30분간 가열하면 균이 다 사멸됩니다. 따라서 답은 1번 골라주시면 돼요. 6번 육류의 발색제로 사용되는 아질산염이 산성 조건에서 식품 성분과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을 골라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아까 1번에 나왔던 1번 보기에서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일단 이 발색제에 관한 문제나 발암성 물질 잘 나오니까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육류의 발색제는 아질산염과 아질산 나트륨 등이 있어요. 이러한 발색제를 사용하는데 이 발색제가 산성 조건에서 식품 성분과 반응해서 발암물질을 만드는데요. 그 발암물질의 이름이 니트로사민인 거죠. 그래서 답은 3번 니트로사민 골라주시면 돼요. 그럼 6번에 보기 2번 벤조피렌 아까 1번에서 했었는데 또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벤조피렌은 뿔구이 같은 거 아니면 갈비 같은 거 굽다 보면은 가장자리 쉽게 금방 타잖아요. 이 탄 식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발암물질이 벤조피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넘어갈게요. 7번 사용이 허가된 산미료는, 일단 산미료는 신맛을 내기 위해 사용되는 첨가물이죠. 그래서 산미료의 종류를 한번 보면은 유기산이라든지 사과에 들어있는 사과산, 젖산, 구연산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구연산이고요. 보기에 나와 있는 2번, 3번, 4번은 모두 착향료에 해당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2번의 계피산, 계피산이라고 산미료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계피산은 향기로운 향이 있기 때문에 뭐 디저트라든지 음료에 사용되는 향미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말톨도 달콤한 향기가 있어서 향미 개량제로 사용되는 착향료이고요. 초산에틸도 과실 향기가 있어서 착향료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답은 1번. 넘어가겠습니다. 8번 식품과 자연독의 연결이 맞는 것은 1번 보겠습니다. 독버섯, 솔라닌. 여러분, 우리 솔라닌 들어보셨죠? 솔라닌은 감자의 싹이나 또 감자가 초록색으로 변했을 때 생기는 독소 이름이 솔라닌입니다. 이 솔라닌 자주 나오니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또 독버섯의 독소 이름 한번 볼까요? 독버섯의 독소는 솔라닌이 아니라 무스카린, 무스카리딘, 유린, 콜린, 팔린, 아마니타 톡신 등이 있습니다. 1번 땡. 2번 볼게요. 감자, 아까 솔라닌이라고 했었죠. 여기서 나온 무스카린은 버섯의 독소에 해당돼요. 무스카린, 무스카리딘. 네, 넘어갈게요. 3번 살구씨. 여러분, 살구씨라든지 덜 익은 매실, 그러니까 청매실이라고 하죠. 복숭아 씨앗 등은 아미그달린이라고 하는 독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도 정답이 아니고요. 여러분, 사실 요거는 외울 수밖에 없어요. 식품이랑 독소는 또 잘 나오니까 연결해서 한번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구씨는 아미그달린, 또 청매실도 잘 나옵니다. 청매실은 아미그달린. 또 목화씨 나왔는데요. 일단 정답은 4번이에요. 목화씨는 고시폴이라고 하는 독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앞글자 따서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목화씨는 고시폴 해서 목고 이런 식으로 한번 외워주세요.
9번 식품 첨가물 중 보존료의 목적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은? 여러분, 보존료는 식품이 부패 또 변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첨가하는 그런 물질이잖아요. 따라서 2번에 나와 있는 미생물에 의한 부패를 방지가 정답이 되겠죠. 10번 볼게요. 알레르기성 식중독을 유발하는 세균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알레르기성 식중독은 어육에 다량 함유된 히스티딘에 모르가니 균이 침투해서 생성되는 히스타민에 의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단 답은 2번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가 이제 답이고요. 추가로 알레르기성 식중독의 원인 식품을 고르라는 문제가 나오면 꽁치라든지 고등어, 참치와 같은 붉은색 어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11번 식품위생법상 식품위생 수준의 향상을 위해 필요한 경우 조리사에게 교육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는 자는? 답은 3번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입니다. 추가로 이제 식품위생교육은 영업자, 식품 접객업 영업자의 종업원은 매년 식품위생에 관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매년 받아야 되는 거 좀 기억을 해 두셔야 하고요. 넘어가겠습니다. 12번. 식품위생법의 정의에 따른 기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식품위생법에 나온 기구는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닿는 기계, 또 기구나 그 밖의 물건을 말합니다. 농업과 수산업에서 식품을 채취하는 데 쓴 기계나 기구는 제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13번 한번 볼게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소 내에서 소비자에게 원하는 만큼 덜어서 직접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대상 식품이 아닌 것은? 일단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은 판매자가 식품을 즉석에서 가공하거나 아니면 제조하고 업소 내에서 직접 최종 소비자에게 파는 영업을 말합니다. 통조림이나 병조림 식품, 레토르트 식품, 냉동식품, 어육제품, 식초, 전분, 알 가공품, 유 가공품은 제외를 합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의 어육제품이 되고요. 된장이라든지 우동, 식빵은 덜어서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14번 볼게요. 식품위생법상 조리사가 식중독이나 그 밖의 위생과 관련한 중대한 사고 발생의 직무상 책임에 대한 1차 위반 시에 행정처분 기준은 하고 물어봤는데요. 2번에 나와 있는 업무정지 1개월입니다. 업무정지 1개월. 또 2차 위반 시에는 업무정지 2개월이고요. 3차 위반 시에는 면허 취소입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고요. 15번 보겠습니다. 식품위생법상 식품 접객업 영업을 하려는 자는 몇 시간의 식품위생 교육을 이제 미리 받아야 되냐라고 물어봤는데요. 영업을 하려는 자는 맞아요. 미리 식품위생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 중에서 식품 접객업 영업을 하려는 사람은 이제 6시간 받아야 하고요. 그래서 일단 답은 3번 하셔야 되고, 추가로 집단급식소를 설치 운영하려는 자도 6시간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또 식품 운반, 식품 소분 판매업, 식품 보존업, 용기, 포장류 제조업은 4시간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식품 제조 가공업이라든지 식품 첨가물 제조업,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은 8시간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외우실 때는 식품을 제조한다, 제조가 들어가면은 8시간 교육을 받아야 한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번 카제인은 어떤 단백질에 속하는가? 여러분 카제인 들어보셨나요? 카제인 되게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카제인은 우유 안에 들어있는 주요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 중에서도 인단백질 계열이고요. 이 카제인이 산이랑 만나면 응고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카제인을 이용해서 우리는 치즈를 만들 수 있죠. 우유 속 단백질인 카제인과 아까 산이 만나면 응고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산, 레닌이라는 효소를 넣어서 발효하고 응고시키면 치즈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꼭 알아두세요. 17번 전분 식품의 노화를 억제하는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일단 문제에서 노화라고 하는 단어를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노화라고 하면은 익은 전분, 그러니까 말랑말랑한 익은 전분을 실온에다가 또는 냉장 온도에 방치해 뒀을 때 여러분 딱딱해지죠? 맞아요. 그래서 원래의 전분, 그러니까 딱딱한 전분으로 되돌아가는 현상을 노화라고 합니다. 노화. 다시 예를 들어서 밥이나 떡, 빵을 냉장고에 보관했을 때 딱딱하게 굳어지죠? 이러한 현상을 노화라고 합니다. 노화. 그래서 노화는 냉장고 온도에서 가장 빨리 딱딱하게 굳어지기 때문에 2번 식품을 냉장 보관하면 노화가 잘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노화를 이제 억제하려면은 보기에 나와 있는 설탕 또 유화제를 첨가하거나 식품의 수분 함량을 10에서 15% 이하로 건조시키는 방법, 또 냉동 보관하는 방법 등이 노화를 억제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떡 바로 냉동 보관하잖아요. 그래서 냉동 보관을 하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남은 밥이라든지 떡은 냉동을 보관해야 맛과 질감이 저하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제 18번 한번 볼게요. 과실 저장고의 온도, 습도, 기체 조성 등을 조절하여 장기간 동안 과실을 저장하는 방법은, 일단 문제가 설명하고 있는 것은 CA 저장이에요. 그래서 CA 저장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CA 저장이라고 하는 것은 과실의 품질을 유지하며 장기간 동안 저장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산소 농도를 1에서 5%를 낮춰요. 낮추고 이산화탄소 농도를 2에서 10%로 증가시켜서 호흡작용을 조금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억제함으로써 품질을 더욱 오래 유지하는 방법이 CA 저장 방법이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그래서 과일이라든지 과실 저장할 때는 CA 저장이다. 기억 한번 해주세요. 이제 19번 한번 보겠습니다. 유지를 가열할 때 생기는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단 유지를 여러분 계속 가열하게 되면은 유리지방산 함량이 높아져요. 높아지기 때문에 발연점은 낮아집니다. 여기서 발연점은 우리가 기름을 끓이다 보면은 연기가 발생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 연기가 발생하기 시작한 그 온도를 발연점이라고 보면 되고요. 기름을 가열할수록 발연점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낮아지겠죠. 기름을 계속 가열하면 발연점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1번은 맞는 말. 또 기름을 고온으로 가열하게 되면 항산화 물질은 감소하고요. 트랜스지방, 알데히드, 케톤 등 유해 화합물이 형성됩니다. 2번도 맞는 말이고요. 보기 3번에 요오드 값이라고 하는 것은 유지를 구성하고 있는 지방산에 함유된 이중결합, 즉 불포화도의 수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유지를 고온에서 가열하면 불포화 지방산이 분해되므로 요오드가 낮아진다로 바뀌어야 맞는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점도의 증가 역시 산화 생성물의 중합체가 증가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보기 1번에서 유지는 가열에 의해 분해되면서 지방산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이 지방산이 산화되어 산화 생성물이 증가하며 점도도 증가하게 됩니다. 4번 또한 맞는 말이네요. 20번 보겠습니다. 완두콩 통조림을 가열하여도 녹색이 유지하는 것은 어떤 색소 때문인가 라고 했는데요. 클로로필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엽록소입니다. 완두콩이 가지고 있는 색소는 그 클로로필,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그 녹색을 띠는 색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즉 식물체의 잎과 줄기에 널리 분포하고 있는 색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클로로필이 든 채소는 시금치, 배추, 오이, 완두콩 등이 있는데 이 클로로필 색소는 산이나 장기 가열을 하게 되면 색깔이 어떻게 변하죠? 네, 녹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소금과 같은 알칼리에서는 선명한 녹색을 띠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구리와 아연의 금속 이온에서도 색이 선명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금속 이온 중 철과 만나면 갈색으로 변하게 돼요. 이러한 클로로필 색소를 가지고 있는 완두콩을 통조림으로 가공하려면 변색을 억제하기 위해서 소량의 황산구리를 사용하여 녹색이 유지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기 2번에 나와 있는 구리 클로로필의 색소 때문에 녹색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답은 2번이네요.